그 어떤 바람보다 부드럽고 그 어떤 바다보다 깊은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사랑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각자의 삶을 바꾸어 놓을 수 있는 힘을 가진 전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이 세상 모든 곳에 울려 퍼지는 시간을 초월한 메아리입니다. 그분은 이 세상에서 가장 어두운 곳으로 내려가셔서 희망의 불빛이 되셨습니다. 그분의 손길은 병든 자를 치유하고 배고픈 자에게 빵을 나누어 주며 버림받은 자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행위는 시간을 넘어 오늘날에도 교회를 통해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사랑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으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으로 삶의 기초를 다져왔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사랑의 멜로디로 모든 사람의 마음에 울려 퍼졌고 그 울림은 수많은 삶을 밝은 빛으로 이끌었습니다. 당신도 이 놀라운 여정에 참여해보세요. 당신의 마음 속에 사랑의 불씨를 지펴보세요. 이 작은 불씨가 당신의 삶을 따뜻하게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빛을 전달할 것입니다. 교회의 문을 두드리고 공동체의 따뜻함을 느끼고 예수님의 사랑이 살아 숨쉬는 그곳에서 평화를 찾으세요. 당신이 교회로 발걸음을 옮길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천사들의 합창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마음은 당신을 영적 성장으로 이끌고 당신의 삶의 새로운 방향과 목적을 제시할 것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이제 단순한 일상을 넘어서 영원한 사랑과 희망의 이야기로 확장됩니다. 당신께서 교회의 일원이 되면 당신의 삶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의 증거가 됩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한마디 말, 한 번의 행동이 타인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그들도 사랑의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끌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단순한 관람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이 가능해지고 마음 깊은 곳에 두려움이 사라지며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이것은 당신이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망설임 없이 이 사랑의 메시지를 마음속 깊이 새겨보세요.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당신은 이 세상에서 영원한 천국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약속이 아닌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진실입니다. 당신이 새로운 신앙의 길을 걸으며 당신의 이야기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이 사랑의 메시지는 한 사람에서 다른 사람으로, 세대에서 세대로 전달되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랑의 나무처럼 굳건히 자리 잡게 됩니다. 이러한 여정은 단순한 길이 아닙니다. 이것은 깊고 신비로운 신앙의 여행이며 당신의 삶에 새로운 차원을 더합니다. 당신의 마음에 피어난 믿음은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당신을 둘러싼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당신은 이제 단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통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매 순간은 이 사랑의 노래를 불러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놀라운 변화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당신의 믿음은 당신이 마주하는 모든 사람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교회의 문을 통과하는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수많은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함께 걸어가는 동행자가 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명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 사명은 단순히 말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고 천국의 문이 열릴 때 당신은 영원한 안식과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이 땅에서 살아가며 만들어낸 사랑의 이야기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당신의 삶은 하늘나라에서 빛나는 별처럼 빛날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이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당신의 삶 속에서 이 놀라운 사랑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이 사랑이 당신의 마음을 채우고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경험하세요. 당신은 사랑을 통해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며 그 삶은 영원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귀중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샬롬.